이번에는 특별하게 LG폰으로 촬영을 할 겁니다. 이번 LG 모델은 2018년에 나온 G7 ThinQ입니다. 물론 벌써 6년이 지났지만 그래도 지금하고 옛날에 있는 영상 퀄리티를 볼 수 있습니다. 그 당시에도 HDR하고 4K가 있지만 그래도 색상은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LG폰을 촬영하는 영상입니다. 지난번 레스토랑에서 갑자기 아이폰으로 촬영 장비를 옮긴 이유는 이거입니다. 지난번에 럼스덴 호수에서 사진을 찍다가 카메라맨이 폰을 granite 돌에 떨어뜨렸습니다. 폰의 액정이 깨졌습니다. 그 깨진 액정으로 인간의 해로운 물질이 있으므로 핸드폰은 잠시 동안 안 써져 있습니다. 그 잠시 동안의 의가 결국 4년까지 길어져 있습니다. 사실 저희는 몇 가지 촬영 장비들을 복구를 그동안 했습니다. 그 장비들의 모든 이름들은 LG G7 ThinQ. 제일 처음에 찍은 영상으로 이 폰은 찍혔다. 2. 맥북 프로 2018년 레티나 디스플레이입니다. 이 노트북은 과도한 시간 때문에 컴퓨터가 부풀어 올랐습니다. 세 번째는 아이폰 11. 이 아이폰은 멀쩡했지만 불과 5년 전인 폰이라서 새로운 핸드폰을 샀습니다. 마지막으로 쓴 영상이 아마 지난번에 찍었던 2024년 봄 트랙앤타워 영상입니다. 네 번째, 맥북 프로 2018년. 이 컴퓨터는 아직도 쓰는 컴퓨터이다. 다섯 번째, 삼성 갤럭시 S24. 이 핸드폰은 최근에 바꾼 폰이며 올해 2024년에 나온 폰이다. 새로운 AI 기능까지 있습니다. LG폰으로 찍는 영상은 다음 영상에 곧 나옵니다. 이만 한그린TV였습니다. 다음 영상 곧 빨리 업로드 시키겠습니다.